안녕하세요. 모닥불 여행입니다. 요즘 시골 농촌에서 세컨하우스와 조그만 토지를 가지고 전원생활을 하고 싶어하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주말 농장을 하고 싶은데 농막에 대한 규제가 점점 강화되고 있죠. 주말 농장을 운영하기 점점 어려워질 것 같고 방법은 없을까 고민들이 많을 것 같습니다. 전원생활 방법에는 농막을 시설하거나 저가 농가주택을 구입하여 리모델링하거나 근생시설 건물을 올리는 등 여러가지의 방법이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시골의 저가주택을 구입하여 전원생활을 하는 방법에 대한 내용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농촌에 세컨하우스 마련하세요. 농림식품부 보도 내용입니다. 농촌에 주택을 구입하고 싶어도 1가구 주택 양도세 부과, 종합부동산세 부과로 농촌주택도 구입하는 것이 부담이 많이 되었었습니다. 그래서 농막이 활성화되는 요인의 하나로 작용을 했던 것 같습니다. 22년 9월 기획재정부에서 개정한 종합부동산세법 시행규칙 내용을 보면 공시가격 3억 원 이하의 지방저가주택 및 지역요건을 충족하는 한 채에 대해서는 주택수 판정 시 주택수에서 제외되는 내용이 있었습니다. 지역요건으로는 수도권 지역과 군을 제외하는 광역시, 읍면을 제외하는 특별자치시가 아닌 지역입니다. 서울과 수도권의 주택을 한 채 보유하고 있는 사람이 지방에 주택을 한 채 더 구입한다 하더라도 양도세와 종합부동산세 세금에 대한 부담이 크게 줄었습니다. 보통 지방의 공시지가가 3억이 넘는 주택은 많지 않습니다. 부동산 규제 완화로 주말마다 갈 수 있는 개념의 세컨하우스로 지방 저가 주택을 매수할 수 있는 길을 열어주는 게 사실입니다. 부동산 규제 완화를 해줌으로써 농사를 경영하면서 지방 저가 주택 구입도 검토해 볼 필요성이 있어 보입니다. 여기서 한 가지 더, 23년 3월에 농림식품부에서 농촌에 세컨하우스 마련하세요라는 제목으로 보도자료를 냈는데 내용을 보면 무주택자만을 대상으로 저금리 2%와 최대 20년까지 융자 상환하는 조건에 융자를 지원하던 것을 23년부터 농촌주택 개량융자 지원 사업을 통해서 빈집 개량에 한해서 1주택자도 지원할 수 있도록 규제를 개선하고 주택을 개량하거나 신축하게 될 경우에 신청을 받고 있다고 합니다.
지자체에서 연중 모집 중이라고 하네요. 신청자는 해당 주소지 시군구 홈페이지 고시공란을 참조하고 읍면사무소에 신청하면 됩니다. 여기서 빈집이란 농림식품부 빈집정보 등록관리 시스템에 등록된 빈집이어야 하고 해당 주소지의 시구청장이 거주 또는 사용 여부 확인 날부터 1년 이상 아무도 거주하거나 사용하지 않는 농어촌 주택이거나 건축물만 해당됩니다. 건축법상 건축신고를 필요로 하는 주택 개량뿐만 아니라 신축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개량융자의 한도는 최대 1억 원, 신축융자 한도는 최대 2억 원입니다. 이때 대출금리는 2%로 낮은 금리가 적용되고 만 40세 미만의 청년에게는 1.5%의 고정금리입니다. 상환 기간은 최대 20년으로 천천히 갚아도 됩니다. 그리고 주택의 연면적은 150제곱미터 이하이어야 합니다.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이 사업을 통해서 농촌주택을 개량 신축할 경우 취득세를 최대 280만원까지 감면해주고 지적 측량 수수료를 30% 감면된다고 합니다. 3억 이하의 지방저가주택은 22년 관련법이 개정되면서 종합부동산세와 양도세 산정시 주택수에서 제외되어 농촌 빈집 즉 지방저가주택일 경우 세컨하우스를 마련해도 종합부동산세와 양도세 등의 추가 세금 부담이 없을 것으로 봅니다. 농식품부가 무주택자만을 대상으로 융자 지원하던 것을 빈집을 개량하는 경우에 한해 1주택자까지 대상자를 확대하는 것은 농촌의 세컨하우스를 마련코자 하는 도시민의 수요에 적극적으로 대응함과 동시에 농촌에 증가하고 있는 빈집 문제를 해소하려는 목적이 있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이번 규제 개선을 통해서 농촌 세컨하우스로 관심 있던 도시민들이 농촌주택 개량 사업을 활용하여 보다 부담 없이 세컨하우스를 마련할 수 있을 것으로 보이며 농촌 지역의 빈집이 감소하고 주거환경이 개선되어 관계인구가 증가하는 등 도시민과 농촌 주민이 모두 윈윈하는 방안이 되리라 기대한다고 밝혔습니다. 정부는 불법적인 농막에 대해서는 규제를 강화하고 있지만은 시골집을 개량하거나 신축하여 세컨하우스로 사용하는 길을 열어주고 있습니다. 정부 정책 방향에 대해서 이해가는 부분도 있습니다만 불법으로 영농활동을 하지 않고 농막을 별장처럼 꾸며놓은 사람은 벌금 등을 제재를 가해야 하지만 이미 농막을 설치하고 영농활동에 활용하고 있는 농막까지 더 이상 피해를 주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제 유튜브에 불법 농막 입법 예고에 대한 영상이 있었는데 불법 농막에 대한 규제 강화에 대하여 물론 찬성하는 의견도 있지만은 대부분은 반대 의견이 많았습니다. 불법 농막이 많아서 농막 자체를 사실상 못하게 규제하는 것은 동의하지 못하는 것 같았습니다.
돈이 여유가 있는 분은 주택을 짓거나 근생시설을 건설하여 사용이 가능하지만 농막하고는 상당히 많은 비용 차이가 납니다. 제 영상을 보는 분들은 대부분이 40에서 60대 분이 많은데 은퇴 후에 소소하게 주말 농장을 하면서 지내는 분들의 꿈을 주말 농장에 대한 의욕을 상실한다는 의견도 많았습니다. 지금까지 농촌주택 개량 지원 사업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귀농귀촌하거나 세컨하우스를 알아보는 분들이 많으실 건데 이번 기회에 지원 사업을 적극 활용하여 시골주택을 구입하여 세컨하우스를 활용하는 방안도 있으니까 검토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